안녕하세요. 시골공익입니다. 오늘은 공익훈련소 3탄 훈련소 빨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갑자기 빨래냐고요? 훈련소는 빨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이거든요. 따라서 저를 믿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군생활에 뽀송뽀송함과 향기를 불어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탁은 눈치껏 틈틈이.
여러분, 평소 옷은 언제 갈아입으시나요? 보통 하루에 한 번씩은 다들 갈아입으시죠? 근데 군대에선 때로 이틀에 한 번조차 옷을 갈아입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특히 속옷을 이틀 이상 입는다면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암튼 군대에선 세탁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탁실도 밖에 있어서 정해진 시간에만 세탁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세탁실에 가려면 여러 제약이 있기 때문에 눈치껏 틈틈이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먼저 틈틈이 나는 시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1. 아침 점호 전후, 2. 목욕 시간 전후, 3. 식사 시간 전후. 이외에도 저녁에 청소 시간 이후와도 같은 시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길 권장합니다. 세세히 알려드리기에는 아직 모르시는 것들이 많을 듯하여 가벼운 야외 일정을 활용한다는 것만 숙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야외 일정 때는 세탁물들을 함께 가지고 와서 기회를 잘 보시고 재빨리 세탁실에 방문하시면 틈틈이 빨래를 할 수 있답니다. 군대 세탁은 경쟁이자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칫 타이밍을 놓치면 옷이 계속 젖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쉰내가 나거든요. 따라서 다시 세탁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꼭 시간 계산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래보다 건조에 신경 쓸 것.
여러분, 군대에서 옷을 말릴 수 있는 건조대가 얼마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대략 이 정도입니다. 즉, 모든 빨래를 넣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되는 거죠. 따라서 세탁을 마치고 난 직후엔 반드시 건조기를 돌리고 와야 하는데요. 세탁은 약 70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이후 건조기를 빠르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빨래를 넣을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옷이 조금 쭈글쭈글해지더라도 옷이 덜 마르는 참사를 막기 위해 여유 있는 건조를 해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저는 대략 논산훈련소 건조기 기준으로 6시간 정도를 돌렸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건 한 건조기에 여러 명의 옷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런 식으로 오전에 세탁을 마쳐서 건조를 시키고 오후에 훈련을 마치면 다시 건조기에서 옷을 채는 식으로 세탁 루틴을 짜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되면 하루에 한 번씩 깨끗하게 옷을 갈아입을 수 있을 겁니다.
세탁 품앗이.
군대에선 일일이 세탁실을 가는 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인원에게 세탁이나 건조를 부탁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한 동기가 내 세탁물을 맡겨줬으면 다음엔 내가 그 동기의 세탁물을 맡겨주는 식으로 품앗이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섬유 유연제를 챙길 것.
공용 세탁실엔 공용 세제가 있는데요. 이때 훈련병들이 쓸 수 있는 건 오직 세제뿐일 겁니다. 간혹 숨겨져 있는 섬유유연제가 있지만 그건 간부들의 것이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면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내 옷에 어느 정도 향이 났으면 하시는 분들은 티슈로 된 섬유유연제를 챙기길 권장합니다. 액체로 된 건 반입이 안 되기 때문에 꼭 티슈로 된 걸 챙기시고 냄새가 진한 걸 챙기시길 추천할게요.
내 물건 내가 챙기기.
훈련소에선 다들 똑같은 보급품을 받기 때문에 속옷이나 런닝이 섞일 수 있는 다소 찝찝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내 물건이 남들과 섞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속옷과 러닝에 작게나마 이름을 써놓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특히 수건은 굉장히 자주 쓰이는데 두 개밖에 안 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 없어지니까 이름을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필요하다면 손빨래를 할 것.
종종 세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기도 할 겁니다. 군대에선 공동체에 맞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때론 세탁실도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 속에 수건이나 다른 옷들이 오래되어 냄새가 난다면 세탁을 포기하더라도 꼭 손빨래를 하시길 바랄게요. 아예 빨지 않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보급비누로 손빨래를 하셔서 페브리즈를 뿌려주는 것도 좋겠죠? 오늘 내용 도움이 좀 되셨나요? 혹시나 사회복무요원 관련해서 일상 브이로그나 정보 콘텐츠 중에 궁금하거나 다루어 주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쉽고 자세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